안녕하십니까, 에이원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저 대지 오백 평 그리고 건평 한 백 평 정도 되는 전원주택을 소개하려고 나왔어요. 이쪽은 율동공원 산책길이 있는 청담마을이라는 곳이에요. 현관 입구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가보시면은 이쪽으로 이제 주차장 공간이 있습니다. 주차장 공간이 있고, 이쪽으로 보면 주차장 공간 한번 찍어 볼게요. 이쪽으로 이제 주차장 문이 있어요. 대문이 있고 저쪽으로 대문이 있고 주차장 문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창고를 만들어 두셨네요. 그리고 비닐하우스하고 이렇게 넓은 잔디 마당이 있는 전원주택이에요. 건물은 지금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벽난로만 일 층하고 이 층에 각각 하나씩 벽난로만 두 개가 있고 있었고요. 잔디 마당이 상당히 높죠. 주변이 이제 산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공기도 좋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 같은 경우는 창고 공간이 있고, 이 앞쪽으로 텃밭 공간이에요. 텃밭 공간이고요. 한 다섯 고랑 정도 되어 있는 텃밭 공간입니다. 그리고 요 옆쪽으로는 이제 비닐하우스를 해 놓으셨네요. 비닐하우스 공간이 있고, 이쪽에서 측면에서 이제 마당을 한번 봐볼게요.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 한 오백 평 정도 되고 단독형으로 쓰다 보니까 상당히 넓습니다. 음, 여기 같은 경우는 한번 요거 앞쪽을 나가 볼게요. 이쪽 문을 열어서 한번 전망을 한번 볼게요. 전망이 지금 삼 층 정도 높이에요. 이 보시면은 외부 사람들이 이 밑으로 올 수가 없어요. 접근할 수가 없고, 보시면은 성처럼 이렇게 높게 이렇게 삼 층 높이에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아예 사람들이 올라올 수가 없겠네요.
전망도 좋고, 요쪽으로 이제 남향이에요. 정남향이고, 요 오른쪽으로 해서 율동공원 한 십 분 정도면 갈 수가 있습니다. 율동공원에 십 분 정도면 갈 수가 있고, 저는 요거는 또 이 층 구조고요. 앞마당 측면 공간 이렇게 넓고요. 여기는 신현리 청담마을이라고 하는데요. 총 한 사십 개, 사십 세대 정도 되고 있어요. 이제 다용도실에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이쪽은 이제 뒷마당 쪽이에요. 뒷마당 쪽이고요. 이쪽에 장독대하고 이렇게 갖다 놓으셨네요. 수전하고 다 뽑아져 있고요.
걸려서 내가
여기 여기는 이제 수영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공간도 넓고 이쪽 측면에서 거실에, 가족실이나 거실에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 마당하고 이제 연못으로 지금 사용하는 전원주택 측면 공간이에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좌측에 이렇게 신발장이 크게 있어요. 앞에 이제 중문이 있고요.
옆에 벌집.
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안쪽에 가족실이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당구다이를 설치할 정도의 크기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저 앞에 연못을 바라볼 수 있게끔 채광이 좋고요. 이쪽으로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공용 화장실에 욕조가 있고요. 욕조가 있고 샤워 칸막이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방, 큰 방이 있는데 우선은 요거는 다음에 보여드리기로 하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이 엄청 크, 큽니다. 주방하고 거실, 거실 공간이 상당히 크고요. 채광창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산 쪽으로 바라보는 채광창이 크게 있고요. 상당히 넓습니다.
이쪽으로는 벽난로가 있네요. 벽난로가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주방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디귿자 구조예요. 빌트인 냉장고가 되어 있고 광파 오븐이 있고, 이쪽에 오븐이 있고, 식탁 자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스레인지랑 인덕션, 식탁 자리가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넓고요. 주방 옆쪽으로는 이제 이쪽으로는 다용도실 공간이 있고요. 일 층에 안방 공간이 있었고, 일 층에 방이 하나 있고, 이제 거실이 넓고 가족실이 있었고요. 보시면은 이 층에 여기가 이제 요 천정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넓은 공간, 쪽도 채광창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넓게 되어 있고, 바닥은 대리석으로 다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이쪽에 이제 안방이에요. 안방 공간도 상당히 큽니다. 붙박이장하고 화장대 공간이 있고, 위에는 이제 편백나무 마감이 되어 있고요. 화장대하고 붙박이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안, 안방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샤워 칸막이가 되어 있고 변기하고 세면대가 있고요. 저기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안방을 나와서 이쪽에 작은 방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또 공용 화장실 공간, 공용 화장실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도 이 층에도 다용도실이 있고 기역자 구조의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고요. 이 층 거실 공간도 이렇게 코너 쪽에 채광이 좋게끔 거실 공간이 있고요. 측면에 이 층에도 벽난로가 있네요. 여기는 좀 더 작은 벽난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외관으로 이제 테라스로 한번 이 층 테라스로 나가 볼게요. 테라스 공간이고요. 테라스에서 보는 산 쪽 방향하고 이쪽 테라스 공간입니다.
음, 단지가 이제 열 개 동이 있다 보니까 동 타운하우스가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어 열 개 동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분당 판교가 가까운 신현리 전원주택이고요. 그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지역이에요. 율동공원 산책길도 있고, 그 걸어서 한 오 분 정도의 버스 정류장도 가깝고, 이렇게 대지 오백 평 쓰는 성 같은 전원주택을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